지난 4월 28일 고현교회 앞 바른교회 세우기 행동연대 정상규 대표가 목소리를 높입니다.
교회가 왜 가해자를 피해자로 만들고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듭니까? 왜 7천만 원 요구했다고, 왜 3,500만 원 요구했다고 거짓말을 퍼뜨립니까?
정 대표는 지난해 연말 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거제 지역 학폭 사건의 진상이 알려진 이후 시간이 날 때마다 고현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애들이 한 명씩 또 치고 되는 거예요. 머리 잡고 빙빙 계속 돌렸어요. 죽는 거야 이런 생각 들고.
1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기절놀이부터 물고문, 패드립 등에 시달린 피해 청소년은 세상과 아예 담을 쌓아버렸습니다.
아, 나 심장이 자꾸만 아파.
학교 폭력을 둘러싼 양측의 팽팽한 공방 끝에 피해 학생의 피해 상황을 증명해줄 CCTV까지 발견된 사건. 그러나 이 사건에서 피해 학생과 어머니의 마음에 다시 한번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안겨준 건 다름 아닌 교회라고 주장합니다.
고현교회만 안 갔었어도 애가 이런 나는 아니었. 친구도 많았고 약간 리더십도 있었고 배려심도 있었고 매일 침뱉음과 기절과 폭행과 고문을 당했어요. 매주 교회에서는 집단 폭행을 당했고 교회가 거짓말하고 거짓말하고 하는 거 보고 얘가 양 어른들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사람을 아무도 못 믿는 거야.
사건의 진상을 알게 된 후 가장 먼저 교회 고등부 담당 목사를 찾았다는 피해 학생의 어머니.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예상을 빗나갔습니다.
잠도 안 와. 새벽 3시 돼서 고현교회가 열려있거든요. 고현교회 가가지고 앉아서 아버지 아무도 없는 데서 막 울어서 다 보고 계시냐고. 웃기네 얼마나 괴롭겠냐고. 다 보고 계셨냐고 하면서 내가 혼자 막 오열하면서 막 우는 거야. 막 이러 울다가 막 자동적으로 새벽 예배까지 드리고 한 날만 새고 지금 장사를 왔는데 목사님한테 전화를 하자. 그러니까 목사님 일을 어쩌으면 좋겠습니까? 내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네, 목사님 한 얘기가 어머니 기술 문화라는 게 있다네. 예? 이러니까 어머니가 이해하기 힘들지만은 그 아이들 노력은 문화다. 그 목사님가 뭐 반을 옮겨 달랬거든요. 반을 옮겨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교회는 아무 문제 없고 대안학교든 어느 학교 자꾸 전화 보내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맞을 때마다 이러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 기도만 했대. 도와달라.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100번도 500번도 넘게 했다네. 기도를 해도 기술 당하고 하느님 이 세상에 없어. 만약에 있다 하면 하느님 지를 버린 거라대. 그 얘기를 했거든요. 더 애절하게 해야죠. 더 간절하게 해야죠. 이러더라고.
피해 학생 어머니는 교회 측이 이후로도 가해 학생을 용서해 줄 것을 종용했다고 주장합니다. 피해 학생 어머니는 교회 목사를 찾아가 문제 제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지역사회에서 떠도는 괴상한 소문들과 사람들의 시선은 피해 학생과 피해 학생 어머니를 줄곧 괴롭혔습니다.
그 내가 하도 금방 기가 막힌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데 저쪽에서 전에 무슨 공황장애나 정신과 치료받은 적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옛날에?
이번 일로 처음으로 정신과 처음입니다.
없지. 그런데 그래 그런 말로 이것들이 흘리고 다니는 말이야 저쪽에서.
그걸 계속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
어머니 CCTV는 딴 아들이 했던 그런 걸 했던 걸 갖다가 옮긴다 이런 그러니까 들어온 이야기가 이제 그런 저쪽에서 그런 소리 한다는 거라.
그거 하고 싶다 바보입니까? 그 얼굴 다 확인 다 했는데.
그래서 내가 하도 기가 막혀서 물어본다.
취재진이 교회 측을 찾아가 보기도 하고 전화통화도 시도해 보았으나 교회 담임 목사나 고등부 담당 목사로부터 인터뷰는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아, 뭐 여기 이 교회 안에서 있었던 학폭 사건 관련해서 뭐 교회 내에서 좀 가해
네. 그건 주일에는 사실은 만나 뵙기 힘들어요, 좀.
아니요, 저희들이 확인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 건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 특별하게.
네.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이거는 좀 해명을 그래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그냥 뭐 저희는 질문 안 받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학교 폭력을 주도했다는 S군의 어머니는 교회와 지역사회에서 도는 소문들은 모두 모르는 일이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
그 엄마 화를 풀게 하려고 그 애들 보고 맞으라 했습니다. 그게 사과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도대체 진정한 사과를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될지.
평신행동연대에 계신 분 계속 1인 시위도 하시잖아요. 교회 내에서는 뭐 그분도 사주를 받고 뭐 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얘기도 돈다고 하던데 그 얘기는 왜 도는 건가요?
그거를 저희는 모릅니다. 별의별 소문이 다 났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는.
지역사회에서 유일하게 피해 학생과 피해 학생 어머니를 도와온 백명훈 목사. 그는 이 사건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
우리가 집 밖으로 나와야 되고 마치 이제 걔들을 용서하는 게 신앙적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회개해야 될 때 회개하지 않으면 더 큰 징벌이 따라오는데.
약자의 아픔을 보듬지 못하는 교회, 높이 솟은 교회의 모습이 전혀 감동으로 다가오지 않는 이유일 겁니다.